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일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시행에 따라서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제도 뭐 설명을 드렸듯이 세력들은 남북 경협주들이 이제 폭락하고 시장에 악재가 놓여져 있다 해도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다 그러는데요. 역시 바이오 제약주하고 미세먼지 관련주를 먹거리로 찾아서 시세를 형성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오후 한 시 정도에 국내 미세먼지 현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아, 뭐, 안타깝지만, 아, 우리 절반 정도, 우리 국토의 지금 절반 정도가 아, 미세먼지가 아주 나쁨 수준이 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 좀 경상도 지역 이쪽은 조금 그래도 어, 미세먼지가 조금 영향을 덜 받았는데요. 뭐 부산 지역 근처죠. 이런 쪽은 좀 그랬습니다만 어쨌든 서울, 경기, 뭐 충청도, 전라도 쪽은 뭐 이렇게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미세먼지가 앞으로 좀 개선될 수 있느냐? 아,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습니다. 아, 그 이유는 어, 국내 미세먼지 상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조금 있겠습니다만 결국 저 근본 원인은 중국 쪽에서 넘어오는 미세먼지죠. 어, 중국의 발전소들이 대부분 공장을 비롯해서 어, 중국의 동쪽 지역에 이렇게 몰려 있고 또 소각장마저도 동쪽 지역에 몰려 있습니다. 어, 중국의 하루 소각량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이십삼 톤 수준인데 어, 중국에서 이제 목표한 목표량이 이천이십 년 내년도입니다. 오십구 톤 수준까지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동쪽 지역의 소각장을 더 확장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미세먼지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개선하기가 어렵다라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서울 계절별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 사, 오월 달인 봄이 역시 미세먼지 농도가 높다가 여름에는 우기와 또 바람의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조금 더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가을부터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해서 다시 겨울이 되면 북서풍이 불면서 안타깝게도 미세먼지가 다시 많아지는 거죠. 결국은 중국에서 미세먼지 바람을 타고 오느냐 안 오느냐에 따라서 기본적인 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높고 낮음을 우리가 객관적 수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삼, 사, 오월 달에 미세먼지가 아, 역시 계속 높을 텐데요. 아, 그러면 세력들이 다른 쪽에 먹거리가 많을 때는 미세먼지 쪽에서 크게 뭐 하루 이틀 정도 뭐 급등락을 시킬 수 있어도 지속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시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력들의 먹거리가 확 떨어져 버렸죠. 특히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는 뭐 에스오씨부터 해서 아주 여러 방면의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세력들이 손댈 종목이 많았습니다만, 어, 그렇게 손댈 종목들이 급격히 축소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어, 수소차 관련된 재료들도 많이 소진이 됐습니다. 오늘 뭐 수소차 관련주들도 반등이 나왔지만 아주 강한 반등을 한 건 아니죠. 기술적 반등 수준밖에 안 되니까요. 어, 그러면 어쨌든 삼월달, 사월달을 놓고 뭐 오월 전에 뭔가 또 시세를 만들면서 여기서 치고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어, 관련 종목군들의 어, 기술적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 제일 강했던 종목은 웰크론입니다. 장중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베팅이 나왔죠. 그러면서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어, 대량 거래 수반했고요. 거래대금도 뭐 육백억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어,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어, 미세먼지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어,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기보다는 어, 지수가 반등하면서 같이 반등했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미세먼지 관련된 재료가 노출되면서 이제 급등이 나온 거죠. 상승 N자형을 일단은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도 이제 수반을 했고요. 그러면 앞전에 매물대가 어딘지를 일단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랬죠. 항상 기술적으로. 그러면 이런 자리들이 이제 강력한 매물대가 됩니다. 오천 원 근처가 되면 상당히 강력한 매물대를 또 안게 되는 거고요. 그 매물대를 벗어나게 된다 그러면 역시 칠천 원 근처 가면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세력들은 일단 이 오천 원대 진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게 될 겁니다. 바로 붙일 수도 있고 눌림목을 줘가면서 핸들링을 한 다음에 붙일 수도 있겠죠. 아, 그러나 다른 쪽의 테마가 강하게 형성되기 전에는 이쪽에서 테마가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미세먼지 관련주의 대장은 일단은 웰크론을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등주처럼 움직였던 것들이 이제 모나리자 같은 종목이 있습니다. 모나리자가 역시 오백억대 거래대금 터뜨리고 박스권을 탈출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한번 움직이 나왔다가 긴 꼬리 달고 밀렸었는데요. 그 자리를 기술적으로 눌림목 이후에 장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역시 얘도 오천 원 부분에 이렇게 계속해서 물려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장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역시 고공전투를 벌이면서 또 싸워야 될 거예요. 그럼 그런 싸우는 과정에서 어, 또 트레이딩 관점의 기회가 만들어지겠죠. 이등주권으로는 어, 모나리자라든지 어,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군들을 이제 이등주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린앤사이언스는 이제 미리 좀 움직였고요. 어, 기술적으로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 나오고 이제 이 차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어, 훨씬 더 이제 패턴적으로 보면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 얘도 어, 이만 원 근처에 가면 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아, 다만 거래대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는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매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거래대금 좀 많아야 여유롭게 매매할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지만 어쨌든 같은 테마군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 계속 눈여겨보셔야 되고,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위닉스와 같은 이제 공기청정기 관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아, 역시 거래대금이 부족합니다. 아, 탄력도 좀 떨어지죠. 그러나 아, 원래 대장주들이 쉬어갈 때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대유위니아나 이런 종목들 거래 지금 양도 거의 없죠. 뭐 칠억 정도니까 뭐 거래대금도 아닌 거죠. 근데 이런 종목들이 다른 종목들이 쉬어갈 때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에, 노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작년에 엘피지 규제 완화를 통해서 미세먼지 관련주를 엮였던 대유에이텍이 강한 상승을 보였다가 계속해서 이제 위에 매물을 받으면서, 어, 지속적으로 우하향하면서 또 눌림목이 깊어졌습니다. 어, 대중들의 관심에서 멀어졌는데요. 이 종목군도, 어, 지금 이제 뭐 오공이라든지 웰크론, 아, 모나리자 이런 종목들이 쉬어갈 때 수급이 이쪽으로 잠깐 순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역시 이런 후발주자들은, 어, 대, 대장주급들이 쉬어갈 때, 어, 후발주들의 움직임이 나온지를, 네, 수급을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어, 그리고 폐기물 관련주 쪽에서는 이제 kc코트렐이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우상향하고 역시 수급을 만들려고 하고, 어, 거래량을 최근, 어, 점진적으로 늘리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제 거래대금이 좀 적습니다. 어, 삼십칠억 정도니까, 어, 좀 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 이렇게 썩, 어, 편하지는 않아요. 거래대금이 적어서. 어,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은 쪽은 역시, 어, 대장주급을 보시고 대장주가 쉬어갈 때, 어, 폐기물 관련 쪽에서 뭐 코엔텍도 괜찮고요. 또 와이엔텍, 아, 이런 종목들도 거래대금이 어느 시점에서 터지는지, 어, 특히 이제 오늘 인선이엔티 같은 종목이 조금 거래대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어, 폐기물 관련 쪽에서도 거래대금을 만드는 종목들을, 어, 킵해놓고, 어, 순환매 과정을 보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미세먼지를 피할 수 없다면 수익이라도 챙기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